할렐루야. 참으로 반갑습니다. 조금 전에 또 말씀을 전해주신 목사님을 통해서 물과 성령으로 거듭나지 아니하면 하나님의 나라에 들어갈 수 없다고 말씀하시고, 또 조금 전에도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와 함께 연합되지 않으면, 연합된 믿음, 그래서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죽음과 내 연합된 믿음, 그리고 그 부활의 생명, 그 생명과 연합된 믿음에 대한 또 설교를 들었습니다. 이 모든 말씀을 통해서 많은 은혜가 된 줄로 믿습니다. 오늘 하나님의 말씀은 에베소서 이 장 삼 절로 사 절 말씀입니다. 에베소서 이 장 삼 절로 사 절 말씀 찾으시면 함께 읽겠습니다. 전에 우리도 다 그 가운데서 우리 육체의 욕심을 따라 지내며 육체와 마음의 원하는 것을 하며 다른 이들, 다른 이들과 같이 본질상 진노의 자녀이었더니 긍휼이 풍성하신 하나님의, 하나님이 우리를 사랑하신 그 큰 사랑을 인하여 허물로 죽은 우리를 그리스도와 함께 살리셨고 너희는 은혜로 구원을 받은 것이라. 아멘. 하나님의 말씀 에베소 이 장 삼 절로 오 절 말씀 안에서 사망에서 생명으로라는 제목으로 말씀으로 잠깐 은혜를 나누겠습니다. 잠언 십육 장 구 절에 보면은 사람이 마음으로 자기 길을 계획할지라도 그 걸음을 인도하시는 여호와 하나님이라고 말씀하십니다. 우리가 이곳에 와서 아름다운 선교방송에 예배를 드리고 있지만은 우리가 이곳에 발걸음을 인도하고 예배케 하시는 분은 하나님의 인도하시며 하나님의 은혜인 줄로 믿습니다.
아멘.
이 은혜를 통해서 주님을 만날 수 있는, 하나님 아버지의 마음을 더 가까이 알 수 있는 놀라운 은혜의 시간 되기를 주님의 축원드립니다.
아멘.
고린도전서 십오 장 십 절에 보면은 그러나 내가 나 된 것은 하나님의 은혜로 된 것이니 그래요. 내게 주신 그의 은혜가 헛되지 아니하여 내가 모든 사도보다 더 많이 수고하였으나 내가 한 것이 아니요 오직 나와 함께 하신 하나님의 은혜로라 이렇게 말해요. 그래서 이게 바울의 고백입니다. 이렇게 바울은 예수님을 부인하던 사람이었지만은 예수님을 증거하는 놀라운 변화를 받고, 그래서 정말 나의 나 된 것이 이제는 내가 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보혈의 은혜 가운데 있음을 고백하고 증거하는 것을 우리가 볼 수가 있습니다. 조금 전에 말씀을 통해서 우리가 들은 것처럼 과연 우리들은 물과 성령으로 거듭났습니까? 그리고 또 내 안에 그 육신의 몸, 그래서 내 안에 있는 죄성과 육신의 모든 것이 예수님의 연합되어서 정말 죽은 자의 삶을 살아가고 있는지 우리가 이런 것을 한번 돌아볼 수 있는 믿음의 은혜가 있기 바랍니다. 우리가 그런 것이 있, 있지 않습니까? 내가 열심히 수고하고 애쓰고 막 살았는데 어떻게 해요? 하나님의 은혜를 모르고 살할 때가 있습니다. 열심히 수고하고 땀 흘리고 애쓰고 노력은 하는데 그 노력의 대가와 열매가 별로 없고 수고뿐이에요, 보면은. 그래서 많은 날이 지나도 어떻게 해요? 힘들고 고달프고 고통이고 모든 것이 문제투성이고 아픔투성이고 질병투성이고 해결되지 않는 문제 속에 살아가는 것을 우리가 볼 수가 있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지치고 힘들고 쓰러질 때 정말 그때 나도 모르는 어딘가에 그 정말 주님의 은혜라는 것을 체험하게 되면은 그동안에 내가 은혜를 모르고 살았구나. 모든 것이 하나님이 함께 하시고 하나님이 인도하시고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 모든 것이 있었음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을 인정하지 못하고 나의 나 된 것이 내가 주인인 것처럼 살아왔던 그런 것을 많이 느끼게 됩니다. 그래서 깨닫고 나니, 은혜가 깨닫고 나니 이제는 말씀이 보이기 시작하는 것이에요.
아멘.
오늘 본문 말씀처럼 뭐라고 해요? 전에는 우리도 다 그 가운데서 우리의 육체의 욕심을 따라 지내며 그래요. 우리의 욕심, 내 안에 있는 욕심이 있고 죄성이 있고 교만이 있고 이 악함이 있고 추함과 이 더러운 것이 내 안에 있는 줄을 모르고 열심히만 살았어요. 부지런히만 살았어요. 그냥 땀 흘리고 수고만 하며 살아왔어요. 그런데 어떻게 해요? 아무런 열매가 없고 소득이 없는 인생을 살아요. 이 모든 것이 <clears throat> 하나님의 인도하심과 은혜 가운데 있음을 깨닫지 못하고 전도에서 말씀하신 것처럼 우리가 헛되고 헛되며 모든 걸 헛되고 헛되니 모든 걸 헛되도 하신 말씀처럼, 그래서 우리의 인생이 헛된 인생을 살아온 나날들을 우리가 한번 돌아보고 마음을 돌이켜서 정말 우리의 주인은 무엇인가, 무엇 때문에 이렇게 우리가 고달픈 인생을 살아야 되고 무엇 때문에 이렇게 땀을 흘려야 되고 무엇 때문에 이렇게 <clears throat> 어려워야 되는가를 마음을 돌이켜서 정말 문제가 무엇인가를 한번 우리를 돌아볼 수 있는 믿음이 오늘 우리가 필요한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사망 가운데 있던 나를 돌아보게 하시고 우리를 다시 그 구원의 생명의 길로 인도하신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사랑과 그 은혜를 말씀을 통해서 우리가 볼 수 있는 은혜가 오늘 우리에게 필요한 줄로 믿습니다.
아멘.
우리가 죽을 수밖에 없는 자였어요.
망할 수밖에 없는 자였어요. 타락할 수밖에 없는 자였어요. 죄악 가운데 우리 스스로 헤어날 수 없는 그 죄악 가운데서 우리를 사망의 그늘에서 우리를 구원의 길로, 생명의 길로 인도하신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복음의 은혜를 우리가 받아들이고 인정할 수 있는 믿음이 오늘 우리에게 필요한 줄로 믿습니다.
아멘.
그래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 십자가의 은혜, 조금 전에 목사님도 말씀하시고 한 것처럼 정말 십자가를 이렇게 십자가의 죽음 안에서 내가 연합되어서 내 안에 있는 욕심과 교만과 이 죄성과 모든 그 연약함이, 연약, 나의 그 죄가 함께 연합돼서 죽는 그 믿음을 내가 아, 인정하고 느끼는, 아, 내가 주, 안 죽으면 안 되는 이유를 알아야 돼. 그래서 십자가의 죽음과 함께 연합하는 그 믿음, 그 믿음이 우리가 구원의 길로 인도하는 은혜의 길인 줄 믿습니다. 그래서 내가 죽는 것이 무엇인가를 알아야 돼. 그래서 예수님의 십자가는 내 안에 모든 욕심과 연약함과 그 모든 죄성이 함께 죽는 것이 은혜인 줄로 믿습니다.
아멘.
그래서 내 안에 사망은 뭐예요? 옛, 옛 모습이에요. 옛 모습이 내 안에 연약함과 그 죄성과 모든 질병과 무거운 짐, 수고하고 무거운 짐을 다 십자가 앞에 내려놓고 함께 연합하여 죽을 때 이제는 예수의 십자가의 부활의 생명과 함께 연합하여 부활의 생명으로 우리가 옮겨가는 놀라운 축복이 임한 줄로 믿습니다.
아멘.
그래서 사망이 끝이 나야 돼요. 사망이 십자가 앞에 연합돼서 죽어야만이 반드시 부활의 생명, 예수 그리스도의 부활의 생명에도 함께 연합하여 동참할 수 있는 놀라운 축복이 오늘 우리에게도 임할 줄로 믿습니다.
아멘.
그래서 내 안에 있는 죄를 보지 못하면은 이 십자가를 질 수가 없어요. 십자가 의미를 몰라요. 왜냐하면 다들 죽는 걸 싫어하기 때문에 그래요. 죽음이라는 걸 가장 두려워하기 때문에 죽음을 싫어해요. 그런데 이 모든 것이 나의 헛된 것이고 나의 욕심이고 죄였고 교만이었음을 인정할 때만이 우리가 십자가 앞에 무릎 꿇고 나는 죄인입니다 고백할 수 있는 믿음이 오늘 우리에게 필요할 줄로 믿습니다.
아멘.
바울도 고백하지 않습니까? 내가 죄인 중에 괴수라고. 그래서 내 안에 있는 뭐가 보여야 돼요? 죄가 보이는 은혜가 있어야 될 줄로 믿습니다.
아멘.
죄가 보여야만이 죽어요. 저도 죄가 안 보여가지고요. 저도 이게 제가 하면은 좀 선하게, 착하게, 도덕적으로 또 윤리적으로 좀 깨끗하게 살아본다는 온다는 측에 속해요. 그렇기 때문에 아직까지 욕이라는 걸 안 해봤어요. 그렇기 때문에 내가 스스로 생각할 때 나는 선한 사람, 착한 사람, 그래서 별로 죄를 남보다 덜 진 사람, 이렇게만 생각하고 살았던 사람이 저였어요. 그래서 내 안에 죄가 있는 걸 잘 몰랐어요, 저도요. 그런데 진짜 주님을 만나고 나니까 제가 이천오 년도에 이걸 깨달았어요. 아, 내 안에 죄가 있구나. 예수를 알지 못한 죄, 내 욕심대로 살아온 죄, 내 좋은 대로 살아온 죄, 정말 이 더럽고 추하고 악한 것이 죄인 중에 괴수라는 것이 내가 이천오 년도에 깨달았어요. 그전에는 그걸 몰랐어요. 그냥 선한 사람, 착한 사람, 남에게 피해주지 않고 사는 사람. 그래서 그냥 오히려 떳떳하게 죄인이라고 고백하지 못하고 살았는데 이천오 년도에 아까 내가 얘기한 것처럼 물과 성령 이제 하나님의 영이 내 안에 임하니까 내 죄가 드러나더라고요. 그래서 예수의 생명의 빛이 내 안에 오면은 내 안에 있는 어둠이 드러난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죄가 드러나기 때문에 고백하는 거예요. 그래서 죄는 숨겨서 되는 것이 아니라 이제는 드러내고 예수의 십자가 앞에 자복하고 회개할 때 우리의 죄가 아무리 주홍같이 붉을다 할지라도 그 죄는 사함받는 은혜가 임할 줄로 믿습니다. 그랬을 때 우리 죄가 이제는 사함을 받고 어떻게 의의 옷을 입고 하나님의 이 구원의 축복에 참여하는 복된 길이 열려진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먼저 우리가 반드시 이 처분할 것은 내 안에 죄를 십자가 앞에 던져버리고 연합되어서 예수의 십자가의 죽음과 연합되어서 나는 죽고 이제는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부활의 생명과도 함께 연합될 수 있는 은혜와 축복이 오늘 우리에게 필요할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보면은 사 절, 오 절 보니까 긍휼이 풍성하신 하나님이 우리를 사랑하신 그 큰 사랑을 인하여 그래요. 그래서 하나님은 긍휼이 풍성하시고 자비로우시고 사랑이 넘, 넘치는 그 하나님이기 때문에 우리가 죽을 수밖에 없는 죄이지만 그 아들 예수를 보내서 이 땅의 모든 죄를 다 대속하시고 우리를 살리시고 구원의 길로 인도하신 예수의 십자가의 은혜가 오늘 우리의 축복인 줄로 믿습니다. 허물로 죽은 우리를 그리스도와 함께 살리셨고 너희는 어떻게 해요? 은혜로 구원받은 것이라 그래요. 우리가 한 것이 아무것도 없는데 우리는 어떻게 해요? 죄인이었을 뿐이었는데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 앞에 내가 은혜를 입은 자로서 죄를 깨닫고 자복하고 회개하고 주님 앞에 무릎 꿇었더니 내 심령에 있는 더러운 것이, 악한 것이, 추한 것이 예수와 함께 이제는 장사돼 지냄으로 말미암아 이제는 또한 예수 그리스도의 이 구원의 복음에 함께 참여할 수 있는 이 놀라운 축복이 오늘 우리에게 은혜로 주어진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이 구원의 선물, 이 구원 안에는 뭐가 있습니까? 죄사함이 있고 중생이 있고 치유가 있고 이 모든 것이 종합되어 있는 것이에요. 종합 선물 세트와 같은. 그래서 모든 것이 함축되어 있는 이 모든 이 구원의 축복이 오늘 우리 믿는 모두에게 있어야 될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죄사함과 거듭남과 그리고 치유, 우리의 마음에 수고하고 무거운 짐, 그리고 모든 질병의 문제, 어떠한 문제가 있다 할지라도 우리가 예수 안에 있는 믿음, 이제 내가 하는 것이 아니라 나는 죽었기 때문에 나는 이제 십자가에 연합돼서 십자가 아래 무릎 꿇고 나는 죽은 자로 머물러 있으면 내 안에 계신 성령님이 나와 함께 하셔서 일하시고 역사하시고 예수님의 그 능력의 권능을 가지고 일하기 때문에 모든 문제가 치유되고 회복되고 변화가는 놀라운 역사가 임할 줄로 믿습니다.
아멘.
그래서 오직 성령이 너에게 임하시면 너희가 권능을 받고, 그래서 성령을 통해서만이 우리가 예수 안에 있는 그 권능이 우리에게 임해지고, 그래서 성령의 인도하심 받아 순종할 때만이 이 놀라운 역사가 지금도 일어나, 일어나고 또 살아신 그 하나님의 일하심을 볼 수 있는, 체험할 수 있는 놀라운 은혜와 축복이 오늘 우리 모두에게 있어야 될 줄로 믿습니다.
아멘.
그래서 하나님은 죽은 자의 하나님이 아니라 살아계신 하나님. 지금도 우리가 말씀 의지해서 믿음으로 기도하고 순종할 때 하나님은 놀라운 그 일하심을 통해서 우리의 문제라든가 환경이라든가 모든 형편에서부터 자유할 수 있는 놀라운 축복이 오늘 우리에게 은혜로 주어진 줄로 믿습니다.
아멘.
이것이 십자가의 복음이에요. 십자가를 통하지 않고서는 이 은혜가 우리에게 올 수 없기 때문에 우리는 반드시 이 복음을 가지고 주 예수의 이름으로 하나님의 말씀 의지해서 우리가 성령님의 인도하심을 따라 순종할 수 있는 은혜의 축복이 오늘 우리에게 있어야 될 줄로 믿습니다.
아멘.
그래서 성령님은 하나님의 말씀이 없이는 일하지 않으셔요. 반드시 서, 말씀이 있는 곳에, 그래서 예수의 이름으로 말씀이 선포되는 것에 성령님 지금도 동일하게 일하시는 놀라운 축복이 오늘 우리에게 임할 줄로 믿습니다.
아멘.
그래서 수고하고 무린 자라 다 내게로 오라. 예수 그리스도 안에, 그래서 예수 안에 임한 자, 그 믿음을 가지고 순종하기를 원하는 모든 영혼들에게 하나님은 지금도 우리와 함께 하시고 일하심을 말미암아 우리의 무거운 짐이 예수 안에 연합되었기 때문에 모든 것이 해결되고 회복될 수 있는, 치유될 수 있는 놀라운 축복이 우리 모두에게 임해야 될 줄로 믿습니다. 기도드리겠습니다. 참 좋으신 하나님 아버지, 하나님의 크신 사랑과 은혜를 감사히 기도드립니다.